죽은 다음에 아무 소용없어.
음. 이 할머니 못 딴다.
소용없어. 할매 어디서 비지도 않네.
저기. 오, 못 딴다.
뭐를 따냐 저렇게.
레몬, 레몬, 레몬.
애만 이래만.
음, 근데 이 할머니 아픈 할머니거든?
에휴, 그래도 뭘 따 저렇게.
근데 나와서 또 뭘 따고 있어. 손주가 만병통치약.
음, 손주 주려고.
할머니 뭐 하세요? 레몬 딴다.
손주 주려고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응.
육십오 세 진아 할머니. 오래간만에 손주가 왔다고 레몬을 따느라 바쁘다.
응. 아이고야, 좋겠다.
음, 우리 손주가 레모네이드를 좋아해.
음,
레몬으로 이제 차 만들어서 주는 걸 좋아하는 거야.
음.
근데 이 할머니 많이 아픈 할머니야.
그때 아파도 손주 줄라 생각이 저렇게지.
음, 평소에는 음, 그렇지. 아프다고 누워만 있었는데 손주가 온다고 하니까 그냥 벌떡 일어났어.
음.
진아 할머니 힘이 불끈불끈 샘솟나 보다.
<laughs> 아이고,
왜냐하면 <laughs> 아니 그 손주가 좋아하니까 또 이걸 응, 응, 응.
손주가 뭐길래.
저 따가지고 또 레모네이드 만들어 주려고 금세 아파가지고 막 정신 못 차리고 있었는데 어, 또 손주 온다고 하니까 그래서 제목이
에휴, 정신이 번쩍 났어.
어, 정신이 번쩍 났어. 손주가 만병통치약. 그래서 만병통치약. 응, 응, 응.
어휴.